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단독적으로 코인 발행은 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대안으로는 도지코인이 다시 떠오르고 있는데요. 저점이 나온 시바이누와 함께 도지코인 또한 크게 상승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도지코인 매매 전략 공유해 드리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도지코인입니다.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3개월 전 영상에서도 3개월 전에 매수 지점과 매수 시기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때 말씀드렸을 때도 지금 여기를 지켜주고 있지만 내려왔을 때이 하단부에 닿으면 매수를 해야 된다. 그래서 무료정보 공유방 분들 지금 하단에 닿았을 때 전체적으로 매수 진행하셨고 도지코인 만큼은 중장기로 승부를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단기로 고르면 안 되느냐? 도지코인은 왜 단기로 승부를 보면 안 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바로 이 라인입니다. 이 110원대 가격을 돌파하고 지지해야만 본격적인 상승인데 여기서부터 110원까지 좋은 수익률이죠. 수익이 나면 무조건 오른 거고 좋기 때문에 좋은 수익률은 맞는데 고작 40%, 50% 수익을 내자고 도지코인을 매수한 게 아니라 원하는 수익률은 500%, 700% 이런 수익률이기 때문에 때문에 진짜 상승 추세가 시작되는 110원 돌파 지지 라인 여기를 이렇게 돌파 지지 해내면 이 하락이 끝나고 추세가 완전하게 전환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500% 600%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40% 50%에 만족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중장기로 가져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이제 트위터에서는 코인 발행하지 않겠다. 그러면 스페이스 x 테슬라 트위터 x로 이름을 바꿨죠. 이 x까지 결제에 사용할 수 있는 는 코인은 도지코인과 비트코인으로 굉장히 폭이 줄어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그럼 이더리움, 비트코인, 도지코인, 많은 결제 코인이 있겠지만 이 도지코인을 꼭 끼워 넣을 것이라는 거 여러분들은 그 부분만 기억하고 그 가치를 위해 중장기 투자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이 도지코인 중장기 투자로 끌고 가면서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 리퍼리움 같은 세력들이 대놓고 매집하고 수익 실현도 대놓고 하는 게 보이는 이런 종목들 매집 현황에 따라서 매수 매도를 하시면은 도지코인 중장기로 끌고 가는 동안 적은 비중으로 이런 알트코인들 세력 매집주를 매매할 수 있는 건데요 그 방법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는 세력들이 크게 중장기적으로 수익을 낼수 있는 이런 매집 종목을 같이 매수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2020년 코로나 하락 이후에 상승했던 첫 번째 파동의 모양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조정이 없을 순 없겠으나 조정 이후에 엄청난 상승이 진행될 텐데요. 여기에서 이 조정 이후로 바로 상승을 할지 한번더 상승을 갔다가 한번더 하락하고 상승을 할지 이 부분은 지켜보아야 하나. 여기서 10%, 20%의 하락은 이후 100%, 200% 상승에 비교하면은 내린다고 겁먹어서는 절대 안 되는 구간입니다. 이 스마트 머니 세력들은 절대적으로 매수 우위의 포지션을 갖고 가고 있으며 이들이 이렇게 많이 매수를 할 때는 가격적인 하락도 동반을 했었지만 결국엔 100%, 200%를 넘어서서 비트코인이 400%, 500%도 큰 상승을 진행했었습니다. 거기다 가장 중요한 이슈가 나왔는데요 계속해서 기준금리를 상승시키면서 긴축의 스탠스를 가지고 가다가 재무부에서 1.8조 달러의 크기의 대출을 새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코로나 하락 이후 큰 상승했던 그때의 시기와 똑같아지는데요 1.8조 달러라는 구체를 미국이 새로 만들어낸다면 시장 유동성에 1.8조 달러 2천조가 넘는 거의 4천조 3천조에 가까운 엄청난 유동성이 시장에 나오게 됩니다 그럼 자산 시장의 가격은 당연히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시기에 매집을 진행해 놓지 않는다면 엄청난 상승의 뽀모가 오면서 추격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이실 텐데요. 이제는 여러분들도 이 시기에 매수해서 이 시기에 매도하는 투자자. 이 부근에서 매수해서 잠깐 수익이 났다가 매도하지 못한 상태로 다시 평단가로 돌아왔다가 약간 상승했을 때 아, 조금이라도 수익 내야지 하고 수익 실현하는 투자자가 아니라 바닥에서 매수해서 고점에 매도하는 현명한 투자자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한다면 이번 상승 랠리를 주도하는 주도 섹터 알트코인들은 못해도 1000%의 상승을 진행할 텐데요. 세력들이 최근에 매집의 강도를 올린 종목 3가지와 이후 상승 랠리 때이 상승 랠리를 주도할 수 있는 종목 2가지 총 다섯 개의 종목 오늘부터 매집을 시작합니다. 이 다섯 개의 종목 함께 매집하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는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번 보내셔서 무료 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다섯 개의 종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받으시고 함께 하반기에는 200% 300% 넘는 수익 만드는. 투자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두번세번 번 시청하셔서 꼭 기억하시고 하반기에는 성공한 투자자가 되신 변화한 모습으로 찾아뵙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사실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난 주말부터 말씀드렸던 이 리퍼리움과 똑같은 상승 패턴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도 주말과 이번 주에 큰 수익을 낼수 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리퍼리움 지지받고 결국 제가 말씀드렸던 37원 라인까지 지금 상승하는 모습이죠 이렇게 무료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정보를 통해서 한번 수익 실현하고 남은 리퍼리움 끌고 와서 258%라는 수익을 만들어 냈습니다 딱1 2주일 걸린 시간이죠 257% 340만원 246% 258% 1186만원 263% 2100만원 이런 큰 수익들 많이 내셨는데요 지금 같은 장에서 비트코인이 변동성이 없을 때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로 큰 변동성을 만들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면 이 매집한 종목들 한번 수익실현 진행하고 재차 상승시키면서 거래량이 빠지고 하락 패턴을 만들 때 물량을 털고 나옵니다. 이때까지 우리는 수익을 낼수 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알고 가셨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계속 강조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리퍼리온과 똑같은 매집 패턴으로 매집이 진행된 시가총액이 낮은 두 가지 종목 리퍼리움의 상승이 끝나면 이두개 종목으로 리퍼리움처럼 새로운 상승 랠리가 시작될 겁니다. 이두개 종목 오늘부터 이번 주말에. 시작될 텐데 매집을 하지 않으면 리퍼리움이 급하게 상승해버려서 매수를 못하셨던 것처럼 뒤늦게 이 영상을 보신다면 또 정보를 늦게 공유를 받으신다면 매수를 하기가 굉장히 심리적으로 어려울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이두 가지 종목 공유 받으시고 리퍼리움 같은 수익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무료정보 공유방은 하단에 있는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유 받으셔서 꼭 이번에는 기회 놓치지 말고 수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